인생 드라마. 제 인생 드라마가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합니다. 기공 수업 중에 학생이 제게 말했습니다. 바꿔 말하자면 이것은 자기 운명이 정해져 있는지 아닌지 궁금하다는 뜻입니다. 이 학생뿐만 아니라 지금껏 저는 수십 명의 학생에게서 같은 질문을 받곤 했습니다. 선생님, 운명은 정해져 있나요? 그렇지 않은가요? 솔직히 말해 저는 사주명리학이나 관상을 일절 공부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학생들은 제가 마치 운명에 대한 모종의 확실한 답을 갖고 있다고 믿고 저렇게 물어오곤 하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저는 그들에게 운명이 정해져 있다라거나 운명은 정해져 있지 않다라고 직설적으로 대답해주는 대신 요범사훈, 원요범이 아들에게 전하는 인생의 네 가지 교훈에 나오는 이 일화를 들려주곤 합니다. 중국 명나라 때 요범이란 청년이 살았다. 그는 일찍이 아버지를 여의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워 그가 집안의 생계를 꾸려야 했다. 언감생심, 과거시험은 꿈도 꾸지 못했다. 어머니의 권유로 그는 밥벌이로 의술을 배우기로 했다. 적어도 의술을 하면 굶어 죽지는 않기 때문이었다. 어느 날 절에서 신성 같은 용모를 가진 한 노인을 만났다. 그 노인의 성은 공이었다. 공노인은 요범을 보더니 혀를 끌끌 차며 말했다. 허허, 자넨 벼슬을 할 사람인데 어찌 지금 의술을 배우고 있는가? 내년에 과거 시험을 보면 틀림없이 생원이 될 것일세. 그리고 공노인은 요범에게 그의 앞날이 어떻게 펼쳐질지 일일이 점쳐주었다. 현에서 시험을 치면 14등을 할 것일세. 부시험에선 71등을 하고 제학시험에서는 9등을 할 것이네. 처음에 공노인의 말을 듣고 요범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하지만 그는 왠지 과거시험을 봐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이듬해 그는 과거시험을 보았다. 놀랍게도 그 결과는 현, 부, 제학시험의 등수가 공노인의 한 말과 정확하게 들어맞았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공노인은 이후 그의 벼슬이 어디까지 오를 것인지, 언제 벼슬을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오는지도 말해주었다. 심지어 그가 53세 8월 4일 새벽 3시에서 5시에 병으로 죽을 거라고 알려주었다. 그가 결혼은 하지만 그에게 아들은 없을 거라고 했다. 공노인이 점쳐준 것은 그야말로 백발백중이었다. 단 하나도 틀리지 않고 현실에서 꼭 그대로 실현됐다. 무엇보다 온몸에 오소소하고 소름이 돋을 정도로 놀라운 것은 공생이 되는 시험을 준비하려고 몇 달간 묵은 여관에서 그가 밥을 몇 그릇이나 먹을 것인지도 정확하게 알아맞혔다는 점이다.
공노인이 말한 밥그릇 수는 단 한 그릇의 오차도 없었다. 그래서 요범은 공노인의 말이 하나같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그의 말을 믿고 싶지는 않았지만 결국에 전적으로 믿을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어차피 운명은 정해져 있는 것이니 아등바등하며 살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고 자신의 삶에 그 어떤 미련도 갖지 않았다. 어느 날 요범은 한 스님을 찾아갔다. 그와 같이 마주 앉아 3일 낮 3일 밤을 정좌를 했다. 그걸 보고 스님이 그를 보통 사람이 아니라고 극찬했다. 보통 사람은 가만히 앉아있으면 오만 가지 생각이 일어나 앉아있는 동안 내내 들썩거리는데 그는 요지부동으로 하나의 잡념도 없이 줄곧 앉아있었기 때문이다. 대체로 보통 사람이 성인이 될 수 없는 이유는 끊임없이 온갖 잡념이 자신을 휘감기 때문이다. 그래서 스님은 그에게 어떻게 잡념 없이 앉아있을 수 있는지를 물었다. 요범은 그간 자신이 겪은 일들을 스님에게 소상하게 털어놓았다. 절에서 공노인을 만나 그에게서 자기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들었고 실제로 자신의 20년의 시간이 꼭 그대로 펼쳐지는 걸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고 말이다. 그러다 보니 삶에는 정해진 운명이 있고 그 운명에 따라 살다 죽는 것이 인간의 어쩔 수 없는 숙명이라고 여기게 되었다고. 그리하여 자신은 이제 삶에 아무 미련이 없다고 했다. 이 말을 듣고 스님은 그를 비웃기 시작했다. 한낱 평범한 사람을 대단한 도인으로 착각했다고 말이다. 요범은 스님에게 자신을 비웃는 이유를 물었고 스님은 그 이유를 말해주었다. 또한 정해진 운명을 다시 세우는 법을 상세하게 일러주었다. 일순 그는 스님에게 따끔한 일침을 맞고 정신이 번쩍 났다. 순간 무명에서 깨어난 것이다. 이후 그는 스님이 일러준 대로 힘껏 실천하였고 그렇게 10년을 살았다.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 일찍이 공노인이 그에게 결혼은 하되 아들은 낳지 못할 거라고 했다. 하지만 그는 아들을 낳았다. 그리고 53세에 그가 병으로 죽는다고 했지만 73세까지 무병장수했다. 대체 스님이 요범에게 어떤 특급 비방을 일러주었길래 그의 정해진 운명이 이렇듯 다시금 세워질 수 있었을까요? 그 점에 대해선 우리 3일 낮 3일 밤 정좌를 한 다음 차차 얘기를 나누기로 합시다. 시경, 서경, 맹자, 역경, 망념, 부동심 등 대화할 것이 제법 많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 일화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운명은 정해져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당신은 이제 운명에 대한 명확한 답 하나를 얻었을 것입니다. 서경에 나오는 말로 끝맺습니다. 운명은 자신이 만드는 것이다.